안녕하세요. 빅토리아에 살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글로브 앤드 메일 신문에서 발행한 칠월 이십구일 전에 스타벅스 주식을 사야 할까? 라는 기사를 바탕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는 캐나다 빅토리아에 위치한 비씨주 공인회계사 비씨씨피에이입니다. 저는 지난 십일 년 동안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강사로 활동하고 있으며 재무상담 및 소득세 관련 내용을 다루는 워크샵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단순한 세금 보고 대리를 넘어 개인 및 소기업의 재무관리 및 금융 지식 함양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연락처는 케이조 골뱅이 얼럼나이 점 유빅 점 씨에이로 이메일 주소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핵심 요점. 아스타벅스는 현재 회복 계획을 진행 중이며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고 있음. 이 분기에는 비교 가능한 매출이 감소했지만 여러 가지 진전의 징후가 있었음. 아스타벅스 주가는 이미 어느 정도 낙관론이 반영되어 있음. 스타벅스, 나스닥, 에스비유엑스는 세계에서 가장 큰 커피 체인으로 사실상 이 개념을 창조한 기업입니다. 하지만 시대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면 업계의 거인도 쉽게 구식으로 보일 수 있다는 좋은 예가 되기도 합니다. 아직 완전히 그렇게 된 것은 아니며 현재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삼 분기 실적 발표 전에 스타벅스 주식을 사는 것이 타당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식지 않으려는 고군분투. 스타벅스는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려 애쓰는 가운데 지난 사 년 동안 씨이오가 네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오랫동안 자사를 기술 중심 기업으로 간주해왔지만 고객 대기열 증가와 모바일 주문 증가에 기존 시스템과 프로세스가 효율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많은 것은 모든 기업이 바라는 일이지만 스타벅스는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 주문 손실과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만 개가 넘는 매장을 보유하고 있지만 주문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현대적인 장비가 부족하며 브랜드 이미지도 새로운 경쟁자와 변화하는 트렌드 속에서 다소 진부하게 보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스타벅스처럼 인기 있고 확립된 브랜드에도 큰 도전이며 최근 몇 년간 매출과 이익 모두 감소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이 분기 삼월 삼십일 종료에는 매출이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증가했지만 비교 가능한 매출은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새로 이백십삼 개의 매장을 열었는데 이로 인해 매출 증가가 가능했습니다. 영업이익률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크게 하락했으며 이는 경영진이 구조조정 및 회복 전략과 관련된 비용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는 오십 퍼센트 감소한 영 점 삼사 달러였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끓어오르다. 회사는 지난해 치폴레 멕시칸 그릴, 치포트레이 멕시컨 그릴의 씨이오였던 브라이언 니콜, 브라이언 니켈을 영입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고성장과 뛰어난 경영으로 인정받았던 인물입니다.
니콜은 낙관이 확신으로 바뀌었다며 오히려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기회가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성공을 위한 단순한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 중심, 직원 관리, 비용 절감, 운영 개선. 경험상 재무 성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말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최근 몇 년간 속도와 기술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고객의 제삼의 공간, 집과 직장 외의 안식처, 이라는 정체성을 약화시켰습니다. 그러나 니콜의 Back to Starbucks, 스타벅스로 돌아가기 전략은 이 제삼의 공간 개념을 현대적인 이미지와 민첩성으로 강화하며 다시 중심으로 끌어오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여러 목표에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직원 이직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역대 최저 수준이고 거래 감소세도 둔화되고 있으며 니콜이 말하는 질 높은 거래에서 더 많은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예로 교대 근무 교환 시스템을 새롭게 도입한 것이 교대 완료율과 직원 만족도를 높였고 고객과의 관계도 개선됐습니다. 매장 내에서는 무료 리필 정책을 확대하고 머그컵을 도입해 더 오래 머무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다. 경영진은 변화하는 운영 환경과 새로운 전략을 고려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았지만 니콜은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전략의 진행 상황을 일부 공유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시범 매장에서 평균 대기 시간이 이 분 줄었으며 피크 시간대 주문의 칠십오 퍼센트가 사 분 이내에 처리됨. 앱에서 고객이 픽업 시간을 선택하고 가격 정보를 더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도입 중. 말차 제품에서 설탕을 제거하자 관련 매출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 아, 새로운 광고 캠페인 이후 스타벅스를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로 꼽는 고객 수가 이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증가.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시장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었고 스타벅스 주가는 그 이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미래 주가 수익 비율 피이 이 서른두 배로 낮지 않습니다. 즉, 칠월 이십구일 실적 발표에서 높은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하면 주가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회사의 업데이트를 보면 여전히 낙관적인 여지가 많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 단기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든 스타벅스는 장기적으로 회복하여 주주들에게 보상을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브랜드를 재건하고 있을 뿐 아니라 미국 내 매장 수를 두 배로 늘릴 계획도 여전히 유효하며 이는 장기 성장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현재 주가 기준으로 이 점 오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배당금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